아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퀴엠 라이브입니다. 자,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쥬다스 신화각성 영상을 찍으려고 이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자, 주다스를 뽑았으니 이제 강화를 마저 하고 신화각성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역하면 알고 있겠지?
자, 재물이 될 우리 스피나 아라곤 가자. 자, 좋아요. 이제 드디어 10강도 찍었겠다. 이제 신화각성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역하면 알고 있겠지?
팀 해제를 하고 신화각성 가자.
거역하면 알고 무릎을 꿇고 찬양하라.
자, 신화각성 Let's get it. 자, 쥬다스 신화각성 완료.
무릎을 꿇고 찬양하라.
좋아요. 와우, 날개 보소. 미쳤다.
무릎을 꿇고 찬양하라.
좋아요. 자, 그러면 궁극기는 심판의 날.
명한다. 종말을 선사하라.
와, 미쳤네? 야, 궁극기 이펙트 미쳤습니다, 여러분. 최후의 건자.
내가 이런 일까지
회복불가 2턴. 오, 괜찮은데, 회복불가는?
굳이 손을 써야겠나?
와, 어우, 무섭게 생겼어. 파멸의 소용돌이.
내가 나설 때인가?
오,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와, 미쳤다. 이펙트 기가 막히네, 진짜로. 이펙트가 진짜로 미쳤습니다, 여러분. 와, 쥬다스 개멋지네. 멋있어 버려고.
자, 그럼 여러분 쥬다스 각성, 신화각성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자, 비가 계속 지금 장마 기간이라서 비 많이 오는데 우산 잘 챙기시고 다니시면 이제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인사하겠습니다. 안녕.